일을 하고 와서 배가 고파서 짜파구리를 끓여 먹으려고 그랬는데 짜파게티가 지금 그 납품 자체가 안 된대요. 예, 코로나 때문에 대구로 많이 가기 때문에 짜짜로니로 대체해서 짜, 짜, 짜파구리니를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짜짜구리니. 아, 짜짜구리네. 짜파구리니, 짜파구리가 아니라 짜짜구리. 짜짜구리. 짜짜구리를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짜구리. Let's go. 짜짜구리. 짜짜구리.
앞으로 어디서
했지, 내가 다. 많이 들어.
번호? 번호?
온몸에 흙이 아주 잔뜩 묻었습니다. 흙이 양식 묻었네요.
있어줘.
네 개.
우리 저거 우리 저거.
응? 아니, 먼저 짜파구리야.
응.
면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너구리 삶아야 된디, 더.
어?
끝까지 삶아야 된디.
무슨?
너구리는.
짜파구리라고. 짜짜구리. 짜파게티가 대구로 다 가버린대요.
다 가불러.
짜짜구리.
아따, 졸려.
확실히 화력이 좋네. 금방 끓여봅니다. 몇 랩을 해. 너무 못 끓일까 그냥.
응? 많이 넣어도 돼.
이거 되지?
근데 짜파구리는 면을 먼저 삶아야 된디.
힌트.
아니, 건더기 놔두고.
아니, 괜찮아. 부숴보면.
부숴보면 다 날라가고.
야, 알아서 부술랄게. 진짜 이거. 짜파구리 먹어봤냐?
먹어봤지?
맛있.
많이 먹었지? 자꾸 먹어, 한 번씩.
뭐냐?
먹어보면.
먹어보려고요. <laughs>
옛날 일 박 이 일 했어. 그 게임해갖고, 라면 수프, 밥, 면 따로 내기 했는데, 김치, 수프 없어갖고, 면면 먹어봤는데. 아따, 웃겨라. 집 앞 씻으면 나가기가 싫어버리네. 계속 죽겠다 막 해보지, 김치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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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잘 가자 고마웠어.
먹방 한번 제대로 한번 찍어보자. 어?
아니 먹방 면 같은 거는 비빔면 있는가 차가운 거 그런 걸로 먹어야 돼. 그래야 막 한 입에 쫙쫙 들어가 버려. 이건 뜨거워.
하나 반만 이제 먹으면 다 넣어야 다 넣어.
응, 다 넣고.
다 넣어. 짜짜구리입니다. 짜짜구리. 물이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laughs>
잤다가 봐보라.
짜짜구리 완성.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좀 많아요.
김치 사람 줬거든요.
제가 먹고 잡아보자. 음, 굿.
생각해보네.
물이 좀 많네요. 맛있다, 야, 그래도. 음. 맛있습니다. 음. 거의 물짜장 수준인데.
맛있다.
아, 괜찮은데?
어, 국물이 끝내준대. 국물이 맛있어.
아따 맛있게.
어, 짜짜구리. 짜파구리하고 약간 맛이 틀려요. 어, 짜짜로니랑 짜파게티 맛이 틀리기 때문에 그 짜짜로니 맛이 많이 납니다. 네. 짜짜, 짜, 짜, 짜파게티가 없기 때문에 짜짜로니로 짜짜구리를 끓여 먹어봤습니다. 일 끝나고 와서 먹어서 그런지 엄청 맛있네요. 완 짜짜구리 까따.
엉덩이 더 빼야지. 엉덩이 더 구부려야지, 허리를. 허리를 더 구부려야 허리를. 그렇지.
아따, 오다 말다.
아따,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오.